자, 고일 남강 교과서 육 과 Traveling for Volunteer Work. 자, 본문 일. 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Yuna's two weeks in Peru. 자, 유나의 페루에서의 두 주 해서 나오는데요. 처음에 보시면 last summer. 자, 지난 여름은 지난 여름은 명백한 과거 시점입니다. 그지? 그래서 동사가 어떻게 돼요? 지난 여름에 나는, 자, learn about은 배우게 되다, 알게 되는데 여기선 배웠다기보다는 알게 되었다. 자, 알게 되었다. 자, 뭐뭇에 관해서 about 전치사 따르고, 자, 이게 과거 시제가 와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왜? 지난 여름이니까 과거. 자, 그럼 뭐에 관해서 알게 됐어요? The Inca Project. 자, 잉카 프로젝트라는 것에 대해서 지난 여름에 알게 되었고, 페루. 자, 페루가 나라 이름이고, 잉카는 이제 고대 예전에 페루 지역에 있는 잉카 문명이 있었잖아요. 그 잉카 문명 뭐 유적 발굴 프로젝트 같은데, 다시 지난 여름에 나는 알게 되었다. 잉카 프로젝트에 대해서, 페루에 있는 잉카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 While, 자, 지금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while이 붙었는데, while은 뒤에 주어 동사 절을 이끌고 주어가 동사하는 동안에 시간을 나타낼 때가 있고 주어가 동사하는 반면에 상황의 비교를 나타낼 때가 있는데 여기서는 동안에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 동안에 주어가 동사하는, 자, 근데 동사 파트에 지금 뭐가 왔어요? was researching에서 과거 진행 시제가 왔죠. 음. 과거 진행은 같은 과거기 때문에 어, 서로 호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자, 리서치는 조사하다니까 조사 중에, 뭘 조사하던 중에 잉카 프로젝트라의 페루에서 열리는 잉카 프로젝트라는 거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 자, 지금 리서치의 목적어가 지금 절이 와요. How I could spend my summer vacation in a meaningful way. 봐봐. 자, 여기서 주의할 것은 간접 의문문이 나옵니다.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은 뭐야? 직접 의문문이 직접 의문문이 다른 문장에 성분, 일부가 되면서 직접 의문문의 기능을 상실하는 거죠. 그럼 직접 의문문은 특징이 뭐예요? 의문사 있으면 의문사 제일 앞으로 빼고 주어 동사 있으면 주어 동사 도치시키고 맨 끝에 물음표. 그래서 의동주 물음표. 근데 이게 직접 의문문으로 쓰이는 게 아니고 다른 문장의 일부로 쓰이기 때문에 직접 의문문의 기능을 상실하기 때문에 자, 이 도치시킨 거, 주어 동사 도치시킨 거 취소, 물음표 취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의동주 물음표가 의주동. 그래서 여기 how가 밑에 의문사 어떻게, 그 다음에 I 주어 could spend 동사 이렇게 되겠죠. 그럼 원래는 직접 의문문일 때는 how could I spend 해놓고 끝까지 해놓고 물음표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이 물음표가 없어지고 얘하고 얘가 도치돼서 지금 이렇게 돼 있다. 자, 그래서 이건 어순을 시험에서 물어볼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어순. 해석하면 어떻게 돼? 자, 내가 어떻게 내 여름 방학을 in a way는 어떤 방식으로, meaningful은 의미 있는, 보람 있는. 자, 의미 있는 방식으로. 그럼 내가 여름 방학을 보람 있게 보내기 위해서 페루의 잉카 프로젝트에 대해서, 그지, 알게 됐는데 the goal of the project. 자, 이 프로젝트의 골 명사로 목적이죠, 목적. 어, 혹은 목표. 어. 이제 골은 이제 여러분 동의어가 많아요. 음. 뭐 aim이란 말도 있고 end란 말도 있고 목적, 그다음에 objective, purpose. 자, 이런 게 전부 다 목적, 목표 이런 뜻이 됩니다. 동의어로. 자, 그러면 이 프로젝트의 목적이 주어잖아. is 다음에 지금 봐요. to부정사가 나왔죠. 그러면 주어 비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이 to부정사는 뭐뭐 하기라는 뜻의 보어가 되지, 보어. 그럼 여기서 주어 이 프로젝트의 목적은 to 뭐뭐 하기이다. 그럼 preserve는 보존하다인데 보존하기이다. 음.
To 부정사가 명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야. 보어로 뭐뭐 하기. 잉카. 자, 하나의, 자, 발음상 an이 왔고요. Archaeological site. 자, 요건 철자 주의해야 되는데. 사이트는 원래 장소잖아, 장소. 음, 그러면 archaeological이 뭐야? 고고학의라는 형용사죠. 고고학적 장소니까 이걸 고고학 유적지라고 해석하는데, 고고학 유적지가 뭡니까? 고대 유물 같은 거 발굴하는 데죠. 음. 자, 이 archaeological은 원래 archaeology. 자, 이렇게 해서 이게 고고학이라는 명사예요. 형용사가 logy가 logical로 바뀐 거야. 그럼 고고학의 장소, 고고학 유적지라고 해석해야 된다. 고고학 유적지. 음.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뭐 하는 프로젝트야? 페루에 있는 한 고고학 유적지를 보존하는 거야. 그래서 I decide. 자, 나는 결정했다, 결심했다. To. 자, decide는 to 부정사고요. 뭐뭐 하기로. participate in이 참가하다잖아, 그지? 응. 그래서 take part in 이런 말도 같은데 어디에 참가하려고 결심했다? 그 프로젝트에. 자, 그 다음에 since가 나왔어요. 근데 since 다음에 주어 동사 있는 거 보니까 접속사로 쓰였고 접속사로 쓰였을 때는 since가 두 가지 뜻. 첫 번째는 주어가 동사한 이후로. 두 번째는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자, because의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because의 뜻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because의 뜻으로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it. 자, 여기서 it은 뭘 받습니까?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거죠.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거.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죠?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게, 자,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게 it이고요. Would, 자, 뭐뭐 할 것이다. 가정적인 표현을 썼는데 give me. 나한테 뭘 줄 것이었기 때문에 because. 자, 그 참여하는 것이 give me. 나한테 간접 목적어, 뭘 줘요? 직접 목적어. An opportunity. 하나의 기회. 자, 뒤에 to부정사는 기회라는 명사를 꾸미기 때문에 형용사적 용법. 뭐뭐 할 기회. 근데 to 부정사가 to travel이야. To. 자, 근데 both A and B가 걸려가지고 both travel. 자, to 부정사 일이고 and Both A and 그 다음에 여기 to가 생략돼 있고 take part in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게 B. 그래서 여행하고 참가할 둘 다의 기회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어떤 방식으로? In a way는 아, in은 어디에서? Real, 진정한, 진짜, archaeological, 고고 유고학, 아, 고고학적, dig은 원래 동사로 파다인데 명사로는 발굴, 여기서는 발굴이라고 해요. 그러면 진짜 고고학 발굴에 참여할, 그리고 거기로 여행을 할 기회를 줄 거기 때문에. 그럼 여행도 하고 고고학 발굴도 해보고 꿩 먹고 알 먹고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even though가 나왔다는 even though는 접속사로 주어가 동사할지라도. 자, 그러면 내가 뭐 할지라도 내가 뭐 할지라도 be excited about. 자, 뭐뭇에 관해 음, 뭐뭇에 관해 자, 마음이 들뜨게 되다. 수동이죠. 자, be excited about. 내가 뭐에 관해서 마음이 들뜨게 되었어요? 그 프로젝트, 발굴 프로젝트에 내 마음이 들뜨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들뜨면, 신나면 걱정이 안 돼야 되는데 또한 걱정도 됐대요. 신도 났지만 또한 nervous, 걱정되는, 불안한, 긴장되는, 초조한. Because, 왜냐하면 I had never before. 여러분, never before인데 이 before는 원래 맨 끝에 가도 상관이 없고요. 지금 앞으로 뺐는데 이 부정어, never라는 부정어가 들어가서 자, 지금 had pp 나옵니다. had pp 나와요. 그러면 had traveled는 우리가 시제를 뭐라 그래요? 과거 완료 또는 대과거라 그러죠. 그러면 이게 과거 완료는 여러분 대과거부터 과거까지 어떤 일이 일어났다. 그러면 지금 봐봐. 신난 게 과거잖아요. 이 신난 게 과거인데 그 이전, 신난 거 이전부터 그 신났을 때까지 나는 alone, 혼자서, 부사, 나는 혼자서 여행을 해본 적이 결코 없었기 때문에 to, 어디로, 어디로의 여행, such a distant place. 자, 여기서는 such는 대단한 혹은 그런 이런 뜻이고 a 명사, 어순이 중요한데 그런 혹은 대단한 a 형명. 자, 먼 곳. 자, 그런 먼 곳. 자, 근데 이 such는 명사구를 강조하기 때문에 뒤에 a 형명, a 형용사 명사구가 한 세트로 나오고 이걸 such라는 형용사가 꾸며주는 형태인데 얘를 so라는 부사로 강조할 수 있어요. 근데 so는 명사구를 못 꾸미기 때문에 형용사를 앞으로 빼야 돼. 그래서 so 형용사, a 명사. 자, 이렇게 바꾸는 거를 어순 바꾸는 걸 시험에 잘 내는데 그럼 여기서 such a distant place는 such a 형명. 자, 근데 이 a 형명을 그대로 꾸며주는데 so로 바꿀 때는 여기 형용사를 앞으로 빼줘야 돼요. 그래서 so distant a place. 자, 이런 식으로 얘가 형용사 distant를 꾸며주게. 자, 이거 혹시나 모르니까 적어두시고. 자, 그래서 다시 보면 지난 여름 나는 자, 알게 되었다. 잉카 프로젝트에 관해서 페루에 있는 페루에서 열리는 while 뭐 하는 동안 I was researching 내가 조사하는 동안 어떻게 내가 보낼 수 있을지 my summer vacation 내 여름 방학을 in a meaningful way 의미 있는 방식으로. 어, 그럼 내가 여름 방학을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낼까 연구하다 조사하던 중에 페루에 이런 프로젝트가 있다는 걸 내가 지난 여름에 알게 돼서 자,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보존하는 것이었다. 잉카의 고고학적 장소, 고고학 유적지를 보존하는 것이었는데 페루에 나는 결심했다. participating 참가하기로 그 프로젝트에. 왜냐하면 그것이 그 참가하는 것이 나한테 뭘 줘요? 기회를 주기 때문에 둘 다의 기회, 여행할 뿐만 아니라 자, 참석할 기회 어디에? 진정한 고고학 발굴에. Even though는 불구하고 I was excited about that. 그래서 내가 그 프로젝트 때문에 마음이 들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또한 긴장됐다, 불안했다. 왜냐하면 나는 전에 여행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혼자서 to 어디로 such 그렇게 혹은 대단히 먼 곳으로. 자, 그 다음에 본문 이로 아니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네. The site of the dig. 자, 그 dig. 이게 발굴이라고 했잖아. 아까 발굴. 그 발굴, 그 고대 유물을 발굴하는 그 장소는, 유적지는 was, 있었다. 여기서 동, 비동사가 있었답니다. 자, 어, 아니죠, 아니죠. 자, 우리가 be, 이 near라는 말을 형용사 취급하기 때문에 어, 가까운 상태이었다. 자, 이는 이, 이다라고 해석하고, 자, 뒤에 형용사가 오고 뒤에 장소가 옵니다. 그러면 크루소 가, 크루소에 가까운 상태에 있었다. 크루소에 가까운 상태이었다. 어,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어디에 가까이 있었다는데 의역하면 어, 문법적으로는 얘가 형용사가 돼요. 자, 근데 여러분, 여기 nearly라는 말로 바꾸면 안 됩니다. nearly는 거의라는 뜻의 부사기 때문에 near하고 전혀 다른 뜻이에요. 이건 가까운이란 형용사. 음. 자, 그래서 유적지는 크루소라는 곳에 가까이 있었는데 여기 동격입니다. 컴마 다음에 city, 도시야. 어떤 도시야? that, which로 받아야 되죠. 관계대명사 주격. 자, 근데 그 도시는 was, once는 한때, 예전에 부사, the capital이 수도죠. 어디의 수도였다? Inca Empire. 자, 잉카 제국. 어, 잉카 제국. 여러분, 제국이 뭐예요? 그럼 식민지를 거스린 거대한 국가를 제국이라 그래요. 음, 로마 제국. 그러죠. 음. 그래서 잉카 제국의 예전의 수도였던 쿠스코 근처에 가까웠는데, 자, 이 쿠스코는 high in, 자, 어디에 높이 있었어요? 음. 이 도시는 어디에 높은 곳에 있었어? 안데스 Mountains가 산맥이죠. 그럼 안데스 산맥 높은 곳에 어, 고대 잉카의 예전 수도였던 잉카 제국의 쿠스코라는 도시 근처에 유적지가 있었다. Traveling은 여러분 여행도 되고 이동도 되는데 여기서 이동이라고 해석합시다. 그럼 동명사 주어입니다. 왜냐하면 travel이라는 동사를 지금 traveling이라고 ing 붙여서 바꿔놨어요. 그러면 쿠스코라는 도시까지의 이동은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 was, 옛날 얘기니까 쉬웠대, 쉽지 않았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I had to change. 자, 나는 바꿔야만 했다. 자, change flight가 flight가 비행편이야. 비행기편. 그러면 나는 비행기편을 바꿔야만 했다. Had to. 조동사 뭐뭐 해야만 했다. Twice는 two times, 두 번. 예. 어, 여러분 알고 있는 그 걸그룹 트와이스는 뭐야? 예. 예. 여러분의 눈길을 한 번 더 끌겠다. 음, 뭐 이런 말이죠. 자, 그래서 한 번, once는 one time. 한 번은 어디서 갈아타야 했어? 여러분, 페루까지가, 남미까지가 너무 머니까 비행기가 직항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한국에서 엘에이, 로스앤젤레스까지 갈아, 가서, 그 다음에 엘에이에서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가서 다시 어디로 갈아타야 됐어? 다시 리마, 페루의 수도죠. Before, 뭐 하기 전에, 전치사입니다, 이거. 뭐 하기 전에? ing, 동명사. 도착하기 전에. 자, finally, 마침내 도착하기. 어디에 마침내 도착하기 전에? 쿠스코에. 자, 그러면 쿠스코에 도착하기 전까지 삼십이 시간이 흘렀는데 뭐 한 후에? Left는 과거로. 한국을 떠난 후에. 그 다음에 쿠스코에 도착했어요. 삼십이 시간 지나서 the local, 현지의 형용사, 스텝 직원들. 여러분, 근데 스텝이란 말은 이게 단수형하고 복수형하고 모양이 똑같아요. 그래서 staffs란 말이 없어요. 그럼 여기선 여러 명이겠죠. 현지 스텝이 welcome은 환영했다. 나를 반겨주었다. With 뭘 가지고? Warm 따뜻한 Buenos días라는 인사말로. 예나, 주인공 이름이 예나니까 그럼 우리말로 안녕하세요 뭐 이 정도 되겠죠. 어, the director. 자, 디렉터는 원래 거기 뭐 지시하는 사람이니까 뭐 과장이나 소장이나 뭐 이런 사람 되겠죠. 책임자. Introduce. 자, 이, 여러분 introduce는 어떻게 써요? Introduce A to B 이렇게 씁니다. A를 B에 소개하다. 반드시 to를 써야 돼요. 그러면 여기도 B A to B the the other international volunteer. 여러분, volunteer가 자원봉사자인데 복수죠. 자원봉사자들. 어, 국제적인 세계에서 온 the other. 그 다음에 여러분, the other는 나머지 전부를 말하는데 지금 나머지 전부가 하나예요, 여러 명이에요? 여러 명이니까 S가 붙었다. 자, 여기 헷갈리면 안 돼요. 여러분, 그 둘 중에 하나를 나타낼 때 우리가 하나를 one이라고 하면 나머지 정해진 거 하나는 the other인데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는 one이잖아. 나머지 전부를 지정할 때는 복수면 여러 개면 나머지 몇 개든 간에 그 the others라고 하면 그게 지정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 나 빼고 나머지 자원봉사자들 전부를 말하니까 the others가 되죠. The other volunteers. 그래서 자기 빼고 나머지 전부가 되겠습니다. 자기 빼고 나머지 전부. Who 관계대명사 arrived. 근데 얘네들은 자, 선행사가 복수니까 volunteer가 복수니까 arrive 도착했어요. At the same time 동시에. 그러니까 얘네하고 나하고 뭐 다른 비행기 타고 왔겠죠. 근데 같은 시간에 도착을 했어요. 그 자원봉사 그 프로젝트를 위한 그 모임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이 at the same time이란 말은 우리 simultaneously라는 부사가 있는데 simultaneously 그냥 한번 적어놓고요. 가끔씩 이걸 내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동, 동의어야. 동시에. They 그 나머지 자원봉사들은 came from 어디서 왔다? 많은 다른 다양한 나라들 country 복수죠. Including. 자, 이거는 어, and they include. 자, 원래 이거 이거의 분사구문 정도 보는데 자, 접속사 지우고 they 이 나라들이 they 같으니까 지우고 including ing 자, 이렇게 바뀌었다고 보면 되는데 이걸 그냥 전치사 취급하는 경우가 많아요. 전치사 그냥 무엇을 포함하는 이렇게 전치사라고 생각하고 including 능동 써야 됩니다. 뒤에 목적어 있기 때문에 잉글랜드, 영국, 캐나다, 아메리카, 미국, 벨지움, 벨기에를 포함해서. 자, 그러면 이 부분 다시 한번 해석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발굴 장소는 자, 쿠스코와 가까이 있었는데 쿠스코는 한 도시였다. 근데 그 도시는 예전에 capital 수도였다. 잉카 제국의 high 높은 곳에 있었어요. 수도가 안데스 mountain, 안데스 산맥 높은 곳에 있었던 잉카 제국의 수도였다. Traveling to Cusco. 자, 동명사죠. 쿠스코로에 이동하는 것은 was not easy. 쉽지 않았대. 왜요? 아까 높, 높이 있었다고 그랬잖아. 산. 교통편이 안 좋았겠죠? I had to change flight. 아, 예. 쿠스코. 예. 나는 자, 비행기를 갈아타야만 했다. Twice. 두 번. 한 번은 엘에이 캘리포니아로, 그 다음에 또 다시 페루 리마로. 음. 그 다음에 before 뭐 하기 전에 finally arriving 마침내 어디에 도착하기 전에 쿠스코에. 자, 쿠스코에 도착한 거는 내가 한국을 떠난 지 삼십이 시간 후인 쿠스코에 도착하기 마침내 도착하기 전에 비행기를 두 번이나 갈아타야 됐다. 어. 엘에이에서 한 번 타고 그 다음에 리마에서 한 번 또 갈아타고.
쿠스코에서, 자, 쿠스코라는 도시에서 그 현지 스태프들, 현지 직원들이, 이 프로젝트 직원들이 welcome me, 나를 환영해 주었다. warm, 따뜻한 buenos días, 안녕이란 인사겠죠. 얘나 the director, 거기 책임자는 introduce me, 나를 소개해 주었다. 나머지 전 세계적인 자원봉사자들에게. who, 얘네들은 나하고 똑같은 시간에 도착했던. 자, 얘네들은 came from, 왔다. 많은 다양한 국가들로부터 영국, 캐나다, 미국, 벨기에를 포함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